초중고 생활을 돌아보면 공부 공부 공부였습니다. 어디를 가나 공부하라는 소리를 들었고 일어나서 공부하러 가고 밥 먹고 공부하고 학교 끝나고 공부하러 가는 게 한국 학생들의 일과입니다. 왜 그렇게 공부해야 하냐고 어른들에게 물어보면 좋은 대학에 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왜 좋은 대학에 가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좋은 대학에 가면 좋은 직장을 가질 수 있고 좋은 직장을 가지면 편한 삶을 누릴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현실의 대학은 취업 자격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중고등학교는 대학 입시를 위한 시험 장소가 되어버렸죠. 이렇게 헬조선은 시작됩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지식과 지혜를 배워 삶을 풍요롭게 해야 할 교육기관이 현실의 직업 자격수단이 되면 안 될 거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실의 대학이 이렇게 되는 과정을 살펴보면 이렇게 되어버린 이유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바로 기업의 입장과 대학교의 위치입니다. 우리는 삶을 누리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죠. 그래서 취업을 해서 돈을 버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이제 취업의 현장으로 가봅시다. 여러분의 기업의 고용주 또는 면접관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여러분은 우수한 사람을 뽑고 싶을 것입니다. 그럼 지원자의 우수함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각 사람을 시간을 두고 길게 볼 수 있다면 좋겠지만 짧은 시간밖에 볼 수 없다면 각 지원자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또 지금까지 어떤 걸 이뤘는지 볼 겁니다. 그래서 어떤 대학 나왔는지 자격증은 뭘 가졌는지를 볼 수밖에 없죠. 우리는 결국 좋은 직장에 가기를 원합니다. 또 일반적으로 학문 자체보다는 그냥 편하고 안정된 삶을 추구합니다. 문제는 그러한 삶에 대한 추구는 많은 사람이 대기업 취직에 목숨을 걸게 되기 시작하고 그렇게 대기업 취업에 사람이 몰리면 대기업은 우수 인재를 뽑으려 좋은 대학에 사람을 뽑는 게 당연해지죠. 그렇게 해당 대학에 들어가긴 더 어려워집니다. 대학교는 어떤가요? 대학교의 운영비는 어디서 나올까요? 물론 대학 등록비일 수 있겠지만 기업으로부터의 과제 투자비도 매우 큽니다. 그래서 국내의 대기업과 많은 과제를 할 수 있는지는 대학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과제비를 많이 타올 수 있고 학생들 취업도 잘 시키니까요. 그래서 학교는 돈이 되는 학과는 계속 증설하길 원하고 산학협력 같은 기업과의 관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게 어느 학교가 무슨 기업과 관계가 좋다 같은 소문이 나면 그 대학에 가기 위한 경쟁이 치열해져 자연스레 입시 커트라인은 높아지죠. 이게 제가 생각하는 현실의 대학이 자격수단으로 전락하는 과정입니다. 본질은 하나입니다. 편하고 안정적인 직장. 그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공통된 마음은 특정 기업에 들어가려는 경쟁을 만들고 대학은 그저 그 경쟁에 유리하기 위한 수단이 되어서 대학 자체를 더욱 취업 자격증으로 만들고 있죠. 또 우리는 대학을 그런 것쯤으로 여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문제라 여기고 있지만 실제로 그 문제의 원인인 우리가 학문을 대하는 태도는 바뀌지 않죠. 결국 현실의 대학의 모습은 어쩌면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렇지만 취업 자격이 돼버린 대학은 쇠퇴해갑니다. 돈을 벌 방법이 많아지고 대학을 나와도 취업이 어렵다면 대학에 가는 건 낭비니까요. 대학은 취업 자격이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돈을 버는 걸 목적으로 생각하게 된다면 대학은 무엇이 돈을 벌게 만드는지를 교육해야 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넘어가는 시점에서 따라가는 입장을 넘어 선도하는 입장이 되려면 취업 자격 수단을 넘어선 대학다운 대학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취업의 수단이 된 현실 대학이 아닌 현실을 바꾸는 대학의 역할을 이 채널이 해보려 합니다. 감사합니다.